오늘의 뉴스나인입니다. 남자 양궁 대표팀이 올림픽 단체전 이 연패 쾌거를 달성했습니다. 일본과의 준결승 혈투에서는 대표팀 막내 김제덕이 이 점 사 센티미터 차이로 승부를 갈랐습니다. 한국 수영의 새 희망 황선우가 박태환에 이어 구 년 만에 자유형 이백 미터 결승에 진출했습니다. 황선우는 내일 금빛 레이스를 예고했습니다. 비수도권 신규 확진이 사 차 대유행 이후 처음으로 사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. 당국은 모더나 백신 생산 이슈를 통보받았다며 공급 차질을 인정했습니다. 성추행 피해 공군 중사 사망 사건의 이 차 가해자로 지목돼 구속 수감 중이던 공군 상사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대낮에 그것도 국방부 영내 수감시설에서 극단적 선택을 한 건데 군 근무 기강에 심각한 허점이 드러났습니다. 드루킹 댓글 여론조작 공모 혐의로 이 년형이 확정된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창원교도소에 재수감됐습니다. 뉴스나인에서 뵙겠습니다.